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로 십팔 절 말씀, 십일 절부터 십팔 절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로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러니라. 아멘. 오늘 저는 부활주일을 맞이하여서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로 십팔 절을 본문으로 I have seen the Lord, 내가 주를 보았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제 아내는 삼 남매의 맏이입니다. 반면에 저는 육 남매, 옛날에는 자녀를 많이 낳았죠. 육 남매의 막내로 저는 태어났습니다. 제 아내는 결혼해서 보니까 아침에 딱 일어나면 잠옷을 아주 정성스럽게 정확하게 그렇게 개고, 그 다음에 이부자리도 거의 호텔 룸 수준으로 아주 반듯하게 딱 정리해 나갑니다. 반면에 저는 눈을 비비면서 몸을 흔들어서 허물허물허물 허물을 넣듯이 바지를 벗고 그냥 그대로 두고, 그리고 쏙 침대에서 나와서 이불이 어떻게 되는지 상관 않고 그래 살았던 버릇이 있는데 결혼해도 이게 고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삼십 년이 다 돼가는데 지금도 제 아내에게 야단을 맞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집 네 딸 중에 제 막내가 저를 꼭 닮았어요. 아, 이 녀석이 옷을 그렇게 벗는 겁니다.
제가 왜 이야기를 하느냐? 오늘 본문 요한복음 이십 장에 이와 유사한 장면이 본문에 나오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로 이 절로 우리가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 요한을 가리키죠. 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예수님이 돌아가신 날은 금요일이었습니다. 금요일 다음 날 토요일은 유대인의 안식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안식 후 첫날이란 말은 바로 오늘날로 말하면 무슨 날이 되겠습니까? 일요일이 되는 것입니다. 선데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지 날수로 삼 일째 되는 새벽에 여인들이 그 새벽 어두운 흑암을 뚫고 예수님 무덤으로 갑니다. 여러분, 왜 여인들이 이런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으로 찾아갔을까요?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로 이 절이 그것을 보여줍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던 여러 여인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구라고요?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어떤 분들은 왜 이름이 막달라 마리아냐? 막달라, give me, give me 해서 막달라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바로 Mary of Magdalene, 마그달린, 즉 막달라라는 동네, 갈릴리 호수 서쪽에 위치한 호변 마을이었습니다. 호숫가에 위치한 마을이었는데 거기 출신의 마리아라는 것입니다. 당시 마리아라는 이름이 굉장히 흔했기 때문에 구분하기 위해서 동네 출신을 그 앞에 갖다 댄 것이죠. 막달라 출신의 마리아, 그를 비롯해서 여인들이 왜 향품을 들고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는가? 무엇 때문에 갔다고요? 예수님의 몸에 바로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대하고 갔을까요? 기대하지 않고 갔을까요? 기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단지 사랑하는 예수님을 존경하는 의미에서 예수님의 죽은 몸 시신에 그 향품을 바르기 위하여 찾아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서 무엇을 발견합니까? 예수님의 무덤 입구를 막고 있던, 제가 어제 토요 새벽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남자 한 세 넷이 밀어야 옮겨질 수 있는 그 거대한 무덤 입구를 막고 있던 둥근 돌이 굴러져 나간 것입니다. 너무나 놀라서 마리아가 무덤 속을 들어봤더니 세상에 그곳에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너무나 충격을 받은 마리아가 즉시로 베드로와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 바로 사도 요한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에게 찾아가서 예수님 시신을 누가 가져갔다. 그래서 이 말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무덤으로 와서 안을 살펴봅니다. 육 절로 칠 절에 보니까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 옆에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이 두 사람이 무덤 안으로 들어가 봤더니 당시 유대인들은 사람을 장례 치를 때에 몸을 깨끗하게 씻고 우리 한국 사람들은 수의를 입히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 깨끗한 몸을 닦아내고 나서 거기에다가 몸은 세마포 천으로 둘둘 감습니다. 둘둘 감습니다. 그리고 머리는 또한 수건으로 이렇게 둘둘 말아 그렇게 장례를 치릅니다. 그래서 바위를 판 무덤 속에 시신을 안치하고 그 입구를 돌로 봉하는 것이죠. 그런데 들어가 봤더니 예수님의 몸을 감고 있던 strips of linen, 세마포 둘둘 마른 천이 그대로 놓여 있고 예수님의 머리를 감쌌던 수건은 바로 옆에 놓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 말씀의 표현을 어떻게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여름, 여름에 숲에 가면 혹은 여러분 주변에 거의 이 매미는 십칠 년에 한 번씩 이렇게 막 소리를 내죠.
이 매미가 어떤 의미에서 그 굼벵이가 매미가 되어서 날아가 그렇게 소리를 내는 것 십칠 년 만에 그렇게 매미가 된다고 하죠. 이 굼벵이가 기어서 기어서 올라가 나무에 붙어 있습니다. 그러다가 점점 점점 몸이 커져서 다 완전히 매미 되면 이 허물을 벗고 날아가며 소리를 내는 것이죠. 매미가 날아가면 무엇이 남습니까? 매미가 그동안 가지고 있던 허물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매미의 모양이 그대로 드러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몸을 쌌던 세마포 천과 머리를 감쌌던 수건이 각각 놓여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의 표현이 무슨 말일까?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무덤 안을 살피는 장면을 그린 바로 벽화입니다. 여러분, 거기 보면 예수님의 시신을 놓았던 곳에 무엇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몸을 감쌌던 세마포 둘둘 마른 천과 머리를 감쌌던 수건이 예수님이 누웠던 그 모습 그대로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시면서 예수님 몸이 그대로 바깥으로 일어나 빠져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을 감쌌던 세마포 천과 그리고 머리를 감쌌던 수건이 그 모양 그 형태 그대로 놓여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부활 전에는 저와 여러분과 똑같이 시간과 공간에 제한을 받는 몸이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이후 예수님의 몸은 부활의 몸, mystic body, 신비한 몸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몸을 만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상처난 그 손자국, 못자국을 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바로 구운 떡과 그리고 물고기를 요구하여 잡수시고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의 몸은 부활의 신비한 몸을 가지고 있어서 제자들이 두려워서 다음 부분에 나옵니다마는 정말로 문을 꼭꼭 걸어 잠그고 제자들이 두려움에 떨 때 예수님이 그대로 그 문을 통과해서 제자들 가운데 서시고 Peace be with you, 너희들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부활의 몸, 신비한 몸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부활하시면서 그대로 일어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감쌌던 저 세마포 천, strips of linen과 예수님의 머리를 감쌌던 수건이 그 모양 그대로 남겨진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보여주는 증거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자리에 남아있던 막달라 마리아는 털썩 주저앉아서 누가 우리 예수님 시신을 가져갔느냐 울고 있었습니다. 그때 뒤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직도 캄캄한 새벽인데 그 발자국 소리의 주인 앞에 마리아는 아마도 이 동산을, 이 무덤이 있는 이 동산을 지키는 동산지기인 줄 알고 묻습니다. 선생님, 우리 예수님 시신을 어디에 두는지 아시면 저에게 알려주십시오. 그때 너무나도 너무나도 낯익은 목소리가 들립니다. 마리아야. 예수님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래서 돌아보며 예수님 앞에 땅을 엎드리며 예수님의 발을 붙들고 라보니라고 합니다. 이 라보니는 우리 성경에는 히브리어로 그렇게 선생님이라는 뜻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히브리어로는 랍비입니다. 영어로 rabbi라고 발음하는 랍비. 그리고 이것을 예수님 당시 팔레스타인의 공용어였던 Aramaic, 아람어로 라보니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너무나 반가운 나머지 예수님의 발을 붙들고 선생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때 예수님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에게 가서 너에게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나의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이렇게 말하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의 마음의 생각을 간파하셨습니다. 마리아는 다시 만난 예수님 또다시 떠나면 어떡하느냐 라고 해서 예수님 발을 붙들고 못 갑니다 하는 그러한 심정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 말합니다. 마리아야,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갈 때가 이르지 않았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하실 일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자기를 버리고 도망친 이 실패한 제자들을 다시 위로하고 회복시키고 사명을 주어서 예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제자로 다시 회복시키는 것이 예수님의 미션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지 않을 테니 염려 말라. 대신에 바로 나의 제자들, 내 형제들이 가서 바로 내가 살았다 이야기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가 달려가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I have seen the Lord. 내가 주를 보았다. 여러분, 복음 전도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내가 사람을 설득하여서 그 사람이 그 자리에 나의 복음 전도를 듣고 예수님 믿겠습니다라며 눈물을 뚝뚝 흘리는, 여러분, 이게 간증의 폐해입니다. 그것은 아주 exceptional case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바꿀 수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내가 만난 예수, 그 예수님을 만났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I have seen the Lord. 그리고 그 다음에 come and see. 와서 보라. 누구를요? 예수님을. 그것이 여러분 복음 전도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설득시키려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여러분이 만난 예수, 여러분을 살린 예수를 사람들에게 전하는 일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설교의 메인 포인트는 바로 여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부활을 처음 보여준 사람이 누구라고요? 막달라 마리아 여자였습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다른 복음서를 보면 막달라 마리아뿐만 아니라 함께 온 여인들에게 자신의 부활을 그들에게 제일 먼저 드러내 보여준 이유가 무엇일까? 어떤 사람들은 우스개로 이야기합니다. 여자들은 자신이 안 일에 대하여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인들에게 예수님 보여주시면 그 다음에 이분들이 사방팔방으로 가서 내가 예수님 만났다고 막 말하면서 금방 부활의 소문이 퍼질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 여자를 이용했다? 여러분, 죄송하지만 여성에 대한 인격 모독입니다. 비록 여자가 남자보다 말은 많지만 이 본문을 그렇게 우스갯소리라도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당신의 부활을 제일 먼저 여인들에게 보여주신 이것은 정말로 놀라운 사건입니다. 그리고 어떤 의미에서 그 당시 문화 관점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천 년 전 당시 문화는 철두철미한 남존여비, 남성 중심의 가부장적 사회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실 비성경적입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이 타락하니까 힘과 권위를 가진 남성 중심으로 모든 것이 그렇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오병이어로 몇 명을 먹이셨다고요? 오천 명을 먹이는 놀라운 미라클 기적을 보여주셨는데 여러분 그 오천 명이 정말 오천 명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을 보면 먹은 사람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자와 어린 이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한 사람은 여자도 있었고 어린아이들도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자와 어린아이들 빼고 누구만 카운트했다고요? 남자만 카운트했습니다. 이것이 이천 년 전 당시의 문화였습니다. 여성과 어린아이들을 배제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나님 나라가 이와 같은 자의 것이니라고 축복하셨습니다. 그리고 당시 이천 년 전 법정 콜트에서는 여자가 witness로 증인으로 세워질 수 없었습니다. 어떤 여인이 살인사건 현장을 보았습니다. 누가 죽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제가 보았는데요. 그 말하는 사람이 여자라면 법정에서 증언으로 채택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몰랐을까요? 너무나 잘 아셨다고요. 예수님도 유대인입니다. 너무나 잘 아셨습니다. 정상적이라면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무덤을 살피러 왔을 때에 베드로와 요한에게 당신의 부활하심을 제일 먼저 보여주셔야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이 떠난 후 의도적으로 기다렸다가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에게 예수님의 부활하신 것을 제일 먼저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그 당시 문화에서는 어떤 의미에서는 여인들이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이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분위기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 의도적으로 여인들에게 당신의 부활을 제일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은 우발적이 아니라 예수님의 의도적인 행위였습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이 이렇게 하셨을까요? 첫째로, 복음의 능력이 전하는 사람에게 있지 아니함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남자가 전하면 복음을 더 잘 전하고 여자가 전하면 복음을 더 못 전합니까? 목회자가 복음을 전하면 더 잘 전하고 우리 집사님들, 일반 평신도들이 복음을 전하면 복음의 능력이 떨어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까도 말했지만 사람의 말의 지혜와 설득력이 있는 것으로 사람의 영혼을 바꿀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에 구원을 주시는 능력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복음 자체가 능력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성령께서 들어 사용하여 눈을 열고 그 마음을 거듭나게 하고 그 생명에게 은혜를 주실 때 눈이 열리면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피 흘려 죽으심과 그분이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나에게 생명 주신 주님 되심을 온전히 믿어 믿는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왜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여인에게 제일 먼저 당신의 부활의 소식을 알렸는가? 구원에 있어서 그 어떠한 차별도 있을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라, 종이나 자주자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할 것 없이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여기 하나란 것은 숫자 원을 하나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the same, the equal, 동등하다, 똑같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피부색이 다르고 인종이 다를 뿐입니다. 사람의 신분이 다를 뿐입니다. 사람의 성별이 다를 뿐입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은혜가 차별되이 적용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그 어떤 구별도 유대인만을 위해서 구원한 것도 아니요, 예수님은 모든 만민의 주가 되기 위하여 오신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일 먼저 깨뜨린 것은 바로 우리 사람이 타락한 이후에 만들어 놓은 서로의 모습이 다르고 서로의 말투가 다르고 서로의 성별이 다르고 서로의 사는 모습이 다르고 서로의 성별이 다르다고 해서 힘의 원리로 서로를 차별하고 낮추는 이 모든 차별과 편견을 깨트리신 것이 뭐냐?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부활의 복음이 가는 곳에는 모든 차별이 깨어지는 것입니다. 정말 건강한 복음이, 복음의 감격이 넘치는 곳에는 모든 편견, 그 사람의 과거, 그 사람의 지나온 행적, 예수님이 어떤 사람을 받아줄 때 너는 안 되겠다. 너는 과거가 너무나도 너는 악하기 때문에 너는 배제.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 부활하신 다음에 예수님을 배신한 제자들을 찾아가셨습니다. 그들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들을 회복시키시고 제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복음은 미래를 향합니다. 복음은 과거의 단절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이후로 과거를 붙들고 사는 사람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본인 스스로도 과거와 단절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과거의 모든 기억과 편견으로부터 여러분 스스로를 끊어내야 됩니다. 어떠한 차별도, 어떠한 나눔도 없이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서로 사랑하고, 예수님 때문에 서로 용서하고, 예수님 때문에 서로 화목하고, 예수님 때문에 온전히 받아주고, 예수님 때문에 온전히 자신을 내어주는, 이것이 진정 부활을 경험한 하나님의 백성이 누릴 수 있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 놀라운 복음의 능력과 은혜가 아름다운 섬김이 넘치는 우리 맥클린 한인 장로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복된 부활주일에 저희들에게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그 어떠한 차별도 없이 있는 모습 그대로 도무지 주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인데도 여전히 용서하여 주시고 기다려주시고 품어주셔서 오늘 저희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내가 어떻게 용서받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알진대 더 이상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그 사람의 피부 색깔로, 그 사람의 언어로, 그 사람의 민족 배경으로, 그 사람의 그러한 신분으로 성별로 나눌 수 없이 모두 다가 예수 안에서 한 형제되고 한 자녀됨을 고백하는, 정말 복음의 자유를 온전히 누리는 우리 맥클린 한인장로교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